네, 안녕하세요. 홍창욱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이한 신품종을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 신품종은 아스미라고 하는 품종이고요. 한국에서는 수라향으로 불리고 있지만 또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아스미라고 하는 품종은 신품종이고 하기 때문에 이 일본에서 2018년도 1월에 우리 국내에 품종 보호를 출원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아스미 품종을 의 묘목을 거래하기가 이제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아스미를 판매하는 것도 사실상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이 아스미라고 하는 품종이 왜 일본에서 이 품종 자체를 지금까지 많은 품종들을 한국에서 많이 써왔는데 왜 품종 보호를 출원했을까요? 아무래도 이 맛의 차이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국내에 아스미라고 하는 품종과 그리고 미하야라고 하는 품종이 2018년도 1월에 보호를 하게 됐고요. 이 아스미라고 하는 품종 자체가 한국에서는 어떻게 불리냐, 수라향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중문농협에서 한 농협에서 2019년도 4월에 브랜드명을 출원을 했습니다. 근데 이 수라향이라고 하는 이름과 아스미라고 하는 품종 자체가 과연 동일한 것일까에 대한 부분은 사람들은 그렇게 쓰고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좀 더 봐야 되는 부분이긴 하겠지만, 어쨌든 국내에서는 아스미라고 하는 품종이 수라향이라고 하는 brand name과 거의 동일하다고 현재는 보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기존에 이제 감귤이, 그러니까 감평, 그러니까 레드향, 그 다음에 세토카는 이제 천혜향, 요런 품종들이 아주 고품질 고당도이긴 하지만 해거리가 좀 있다. 그러니까 당도가 굉장히 좋았다가 어떤 애는 신맛이 강하다가 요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개선한 것이 바로 이 아스미라고 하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하우스에서 재배를 하게 되면 보통 16 Brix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당도 측면에서는 굉장히 개선된 감귤이라고 할 수 있죠. 고당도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부 천혜향이나 황금향 같은 품종이 껍질을 손으로 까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이 천혜향 같은 경우에도 껍질이 얇기 때문에 손으로 까기 어려워서 이렇게 배꼽을 까주거나 4등분으로 칼로 잘라주는 방법이었는데요. 거기에 비해서 이 아스미라고 하는 품종은 손으로 까기도 좋다. 굉장히 좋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죠. 자, 아스미하고 이 세토카의 무게를 한번 달아볼게요. 아스미가 161 정도 되고요. 이 중급 정도 되는 세토카가 173. 그러니까 160과 173으로 봐서는 이 세토카가 천혜향이 굉장히 무게가 많이 나가는 편이죠. 자, 이 아스미를 옆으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아스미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껍질이 좀 두껍다. 그 다음에 안에 이렇게 씨가 한 개당 한 1.5개 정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자, 씨앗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반을 갈랐을 때 몇 개 정도 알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통 5개에서 6개 정도 있는데 아스미 품종도 5개, 그러니까 귤 하나에 10개의 이제 알이 나오는 거죠. 자, 맛을 한번 볼까요? 굉장히 좀 부드러운 맛입니다. 그래서 알알이 씹히는 맛은 좀 적지만 확실히 당도가 좀 높게 느껴지고요. 씨앗이 있어서 조금 불편한 부분은 있지만 그리고 산도도 좀 있긴 하지만 단맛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커버하는 것 같습니다.
수확 시기도 보통 4월 이후로 이렇게 많이 보고 있는데요. 귤이 없을 시기에 생산되고 하는 품종이기 때문에 굉장히 당도도 좋고 또한 장점이 부피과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 카라향이라고 하는 이제 동일하게 놓고 보면 굉장히 당도가 높은 품종이 있는데 껍질과 이 안에 있는 속이 벌어지는, 그러니까 한라향의 어느 정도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었죠. 이게 세토미 한라향이라고 하는 품종인데 껍질과 안에 있는 속이 이렇게 벌어져서 약간은 이제 껍질이 말라버리는 현상, 이 부피과라고 얘기하는데 이 부피과가 이 품종 자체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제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 단단합니다. 네, 확실히 단단하고 그리고 옆면을 보게 되면, 자, 우리 한라향이랑 비교를 해볼까요? 옆면을 놓고 보면 퐁캉과 이제 청견이 교접해서 윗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한라향, 그리고 이 아스미는 사실 제가 아스미의 엄마 아빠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품종들인데요. 흥진 조생은 먹어봤습니다. 흥진 46호와 하루미가 교접을 한 건데 모양을 놓고 보면 왠지 레드향처럼 둥글넓적한 것이 또 특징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품종적인 특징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튀어 올라와 있는 이런 귤들이 좀 보인다는 점. 요거는 이런 귤들은 주로 이제 우리가 보통 맛있는 귤이라고 많이 얘기는 하죠. 어쨌든 요런 확연한 특징이 보입니다. 그래서 4월의 귤을 만약에 놓고 비교를 하자면 이 한라향과 그리고 아스미, 그러니까 세토미와 아스미는 굉장히 같은 시기에 수확되는 귤이지만 차이가 확연히 나타나는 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아쉽게도 이 아스미는 품종 보호가 되고 있기 때문에 농가가 확대되고 있지도 않고, 그리고 대형 브랜드 백화점이나 아니면 생협에서 판매되고 있지 않은 아주 소수의 농가를 보유하고 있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대중적으로 많이 맛볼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 농가에서도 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도 일본이 본격적으로 품종 등록을, 품종 보호 출원을 한 상태인데, 우리 한국도 일본 품종을 가져와서 브랜드명만 바꿔서 판매할 것이 아니고 품종 교배를 통해서 국산 품종을 많이 양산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다음에 물론 이제 농진청에서 좋은 품종들을 많이 개발하고 있고요. 그런 품종들이 많은데 그런 품종들을 소개할 기회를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